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우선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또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사랑하는 왈왈이들 때문에 저희가 이런 또 좋은 상 받고 또 힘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방송으로 보시는 많은 또 왈왈이 분들 사랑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저희 루시 음악 항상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왈왈이들이랑 리스너분들, 저희 팬분들 덕분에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거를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앞으로도 저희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하면서 음악 활동하겠으니까 어, 여러분들 끝까지 저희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저희 이렇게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한터 뮤직 어워즈 관계자분들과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미스터트릿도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계속해서.